이번에는 홍종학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가 어제도 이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오늘 제가 좀 추가로 전해드릴 뉴스가 생겼습니다. 자, 먼저 오늘 홍종학 후보자가 아침에 출근길에 나섰는데요. 어떤 모습이었는지 먼저 영상을 보시고 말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나중에 소상히 말씀드릴게요. 네, 소상히 말씀드릴게요.
국장님, 부인 소유 건물에서 거의 쫓겨나다시피 했다는 세입자 증언이 나왔는데.
네, 나중에 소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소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홍종학 후보자 관련해서 지금 또 얘기가 좀 전해진 게 있는데 강병규 기자, 어떤 내용인지 좀 소개 좀 해줄까요?
네.
네.
예, 제가 큰 화면으로 이해하기 쉽게 준비해봤습니다.
네.
예, 가보겠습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자, 홍종학 후보자에 대한 끊이지 않는 그런 의혹. 자, 제가 사실 어떤 악감정이 있어서 이렇게 매일 홍 후보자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이 아니냐 생각하시는 분이 있겠는데요.
그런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닙니다. 하지만 저도 계속해서 논란이 불거지고 있어서 또 알기 쉽게 설명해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겁니다.
예.
자, 먼저 그제 어제 브리핑 해드린 내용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중학생 딸에게 이제 8억 원짜리 건물을 편법으로 증여했다라는 의혹, 그리고 특목고 폐지를 외치면서 딸 1년에 1,500만 원 학비에 그런 귀족 학교에 보냈다라는 그런 논란, 그리고 서울대 가라 학벌주의 조장 발언까지, 자, 말하기도 이제 숨차지만 오늘 또 새로 논란이 제기됐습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자, 바로 갑질 계약서 논란입니다.
갑질 계약서.
네, 이 계약서에는 도대체 어떤 내용이 들어있길래 하셔서 제가 계약서 재구성해봤습니다. 자, 내용 보니까요. 자, 여러 가지 그런 항목이 있는데 좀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알기 쉽게 다시 번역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문항. 자, 갑을 사이에 이의가 있을 경우 갑의 해석을 따르기로 한다. 자, 이 말은 집주인과 세입자가 싸울 경우 집주인 결정에 따른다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 임대료 2개월 이상 연체할 경우 갑이 일방적으로 계약 해지할 수 있다. 이 말은 사정이 생겨 돈을 못 내더라도 집주인이 세입자를 쫓아낼 수 있다. 이렇게 악용될 수 있는 조항입니다.
그렇군요.
자, 이 모든 조항, 그리고 이제 조항 불이행으로 갑이 소송 제기할 시 모든 경비는 을이 부담한다.
네.
자, 이 말은 이 조항이 좀 부당하더라도 갑이 소송을 제기했을 때 을이 이 모든 비용을 내야 한다. 이렇게 좀 분석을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세입자 입장에서는 읽기에도 상당히 벅찬, 숨이 막힌 계약서 조항들입니다.
네.
저희 취재진이 이제 홍 후보자 부인에게 쫓겨났다는 전 세입자를 만나봤는데요.
예.
자, 계약 기간이 2년이나 남은 세입자였는데 이렇게 당시 상황을 회고했습니다.
자, 한겨울에 건물 비우라는 날벼락 같은 소식 전하고 쫓아내다시피 했다라는 그런 말인데요. 좀 더 들어보니까 계약 기간이 아직도 2년 동안이나 더 남아있었던 상태더라고요.
아, 계약 기간이 2년 더 남아 있었다.
그런데 왜 쫓아냈느냐? 리모델링 공사가 그 이유였다고 합니다.
예.
자, 홍 후보자 측의 해명은요, 이제 관행적으로 사용하는 계약서였다라고 이제 밝혔습니다만, 과거에 이제 민주당에서 을을 지키는 을지로위원회 부위원장으로 활동했기 때문에 이 논란은 더욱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강병규 기자 수고했습니다. 자, 근데 노은지 기자, 어떻습니까? 지금 이 갑질 계약서 이제 논란이 좀 불거진 건데, 실제로 뭐 변호사들 얘기를 좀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네.
그 법조계에서는 어떤 얘기를 합니까? 이 부분 관련해서. 예.
일단은 지금 이제 홍종학 후보자 관련해서는 다 이게 불법은 아니고 뭐 편법이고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와요.
예.
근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 한 변호사에게 물어봤더니 불법은 아니라고 해도 이제 그 갑으로서 우월적 지위를 이용한 갑질 계약은 분명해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라고 하던가요?
왜냐하면 이제 민법 규정상 뭔가 그 이제 건물 이제 리모델링 얘기를 했잖아요. 이제 건물을 좀 훼손하거나 좀 변경을 해야 될 경우에 이제 오히려 이제 임차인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하거나 이런 식으로 사실 이제 계약서 내용을 꼼꼼히 따져보면 갑이 원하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조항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이 계약서를 그 사인을 해버렸던 이제 을의 입장에서는 나가라고 했을 때 그냥 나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된 거라 이게 뭐 민법상으로 뭔가 규정이 잘못됐다라고는 하지 않더라도 갑으로서 뭔가 우월적 지위를 이용해서 이런 계약서를 쓴 건 맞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예. 그렇군요. 강병규 기자가 아까 그 세입자를 그 지금 의뢰 입장에서 좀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세입자를 직접 채널A가 만나보지 않았습니까? 아까 그 얘기를 잠깐 했는데 뭐 어떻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뭐 저희 정치부 취재기자가 직접 가서 이제 만나봤는데요.
예.
일단 영상 준비했거든요. 한번 직접 목소리 들어보시죠.
자기들 사정으로 이제 주차장을 만들겠다고 그래서 나온 거 아니에요? 1년 계약 연장을 해주겠다고 그랬죠. 가자. 근데 그거는 쉽게 말해 1년 안에 비우라.
나가라는 거지.
나가라는 거지. 그때 당시는 지금 하늘에서 뭐가 뭐 벼락 맞아 같은 뭐 그때 당시 같으면요, 뭐 그 아주머니 진짜 나쁜 아주머니가 중기층에서 중기부로 승격되는데 처음 장관인데 정말 첫 단추 잘 깨야 되는데.
네.
근데 노은지 기자 좀 입장이 엇갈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홍 후보자 측은 원만하게 세입자랑 합의가 됐다는 거고 세입자 주장은 또 좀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 예.
사실은 뭐 1년 정도 계약을 연장해 주겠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데 저분 같은 경우는 뭔가 이제 인쇄소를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기계나 이런 것들을 옮기려면은 가게 구하는 게 만만치 않다고 해요.
아, 인쇄소.
그리고 저런 통보를 받았던 게 겨울이다 보니까 좀 더 저렇게 쫓겨났다 이렇게 느꼈던 것 같은데 어쨌든 1년이라는 기간 동안 뭐 이제 좀 봐주겠다라고 한 것 물론 이제 그것도 쫓아냈다 이렇게 받아들인 것 같고요.
그렇겠죠.
특히 이제 자기들이 주차장 만들려고 쫓아낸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홍종학 후보자 측에서는 뭔가 우리가 논란은 없고 원만히 합의한 거기 때문에 그냥 뭐 문제없이 해결됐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 사실은 이제 나오셨으니까 의원께 좀
네네. 네, 네.
강 의원께 질문 좀 하시죠.
여쭤보고 싶은 게 지금 야당 입장에서는 계속 얘기를 하는 게 내로남불이다.
<laughs>
이게 뭐 편법, 뭐 불법이 아니라고 해도 그동안 본인이 했던 말과 상당히 좀 배치되는 행동들을 많이 해왔다.
언행불일치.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거 사실은 민주당에서는 꼬투리 잡는 거다라고 하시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게 몇 가지 좀 짚어볼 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계약하면 보통 그 임대 계약을 하면 이렇게 변호사 대동하고 하진 않잖아요. 부동산 업자들이 써주는 계약서에 쓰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후보자의 경우도 부동산 업체에서 추천한 계약서를 썼다는 것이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그걸 저는 뭐 개인적으로 꼼꼼히 본 사람들은 많지 않았을 거라고 보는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실을 인지한 다음에는 직후에 바로 시정하겠다 이런 입장을 후보자가 내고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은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하나 들고요.
예.
두 번째는 지금 저 건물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야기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건물이 25년 정도 돼서 충무로 상가인데 굉장히 노후된 건물이에요.
네.
그 실제로 이 주인의 이 홍 후보자의 입장에서는 이게 안전상의 철거를 하지 않으면 실제로 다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뭐 철거를 하는 것, 이건 이제 리모델링하고 그런 안전상의 철거 문제를 좀 약간의 뉘앙스의 차이가 좀 있어서 후보자는 그렇게 설명하고 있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우 안타깝게 이 상황에 대해서 후보자는 인식하고 있고 또 원만하게 이루어졌지만 또 한겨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안전 문제도 좀 한번 좀 되짚어 봐달라 이런, 제가 오기 전에 한번 물어봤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예.
이런 이야기가 하도 많이 나오고 저 또 당에서 대변인을 맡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브리핑 해드릴 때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물어보니까 그런 정도의 답변을 제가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셨군요. 근데 이제 이런 것 같습니다. 아까 그 갑질 계약서 논란이 불거지고 이게 또 특히나 더 논란이 되고 있는 이유는 아까 강 기자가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만 홍종학 후보자가 국회의원 시절에 이른바 을을 지키자라는 이유로 당에서 을지로위원회라는 걸 만들었었잖아요. 거기 또 부위원장까지 지냈던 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더 논란이 큰 것 같아요.
예, 저도 이제 뭐 앞서 좀 제가 말씀드렸지만 사실 그제 어제 계속해서 홍종학 후보자 관련해서 계속 논란이 되는 것 중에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아무래도 내로남불.
예.
그러니까 남에게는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신이 이행하지 않는 언행불일치를 좀 문제 삼는 것 같아요.
내로남불. 예.
그래서 이제 홍종학 후보자 같은 경우는 뭐 말씀하셨지만 19대 국회의원 시절에 을지로위원회 부위원장을 했거든요.
그러니까요.
을일지로라는 게 뭐 어떤 도로 이름이 아니라 을을 지키는 그런 위원회다라고 해서 설립된 위원회인데 이때 이제 주택과 상가 건물주들 갑질 문제, 그러니까 세입자들에 대한 갑질 문제를 직접 거론을 했던 위원회고 또 세입자를 보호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었던 그런 위원회이기 때문에 게다가 이제 부위원장이라는 직책을 맡았기 때문에 이번 논란이 더욱더 내로남불이다, 언행불일치다라고 할 수 있는 대표적인 그런 사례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근데 노은지 기자, 청와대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지금 청와대가 굉장히 좀 입장이 난처할 것 같은데, 어제 같은 경우는 사실은 좀 기자들을 약간 겨냥한 듯한 또 발언을 해서 논란을 빚기도 했잖아요. 오늘 청와대 좀 이 홍종학 후보자 관련해서 좀 입장이 나왔습니까?
네. 청와대는 이제 계속해서 뭔가 기자들도 그러면은 기사 쓴 대로 살아야 되지 않냐라고 얘기를 하면서 네, 어제 저 발언이 논란이 됐었는데 청와대는 어쨌든 검증 우리가 할 만큼 했고 이제 다 확인이 된 부분이고 사실 이게 도덕적으로 뭔가 좀 지적을 자꾸 이제 몰아가는데 법적으로 문제가 없지 않냐, 그리고 상식선에서 한 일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제 저 발언이 좀 논란이 됐었죠. 예. 네.
그래서 제가 사실 좀 준비해온 게 있는데요.
그게 어떤 겁니까?
이게 사실은 이제 그 박근혜 정부 당시에 고위공직자 이제 검증하는 그런 이제 검증 질문서입니다. 한 문항 200개 정도가 되어 있는데요.
예.
지금 사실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는 이 문항서를 공개를 하지를 않았거든요.
고위공직 예비후보자 사전 질문서.
네, 그래서 좀 비교를 하려고 갖고 왔는데 어쨌든 지금 문재인 정부는 박근혜 정부 때보다 더 꼼꼼하게 검증을 한다고 하니까 이 안에 있는 200개 문항보다는 훨씬 많은 걸 담고 있을 겁니다.
예.
근데 제가 그냥 얼핏 읽어봤는데도 사실은 이제 좀 걸러질 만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뭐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좀 표시를 해왔는데 거주 목적 외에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이 있냐 이런 질문도 있었고, 그리고 미성년 자녀 명의의 부동산이 있었냐 이런 질문도 있었고요.
아. 네. 어이구, 어이구, 예. 예.
네, 잘 안 보이시죠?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그냥.
예.
그리고 이제 세금을 뭐 회피할 목적으로 뭐 예금을 가족 명의로 분산한 적이 있었냐.
예.
지금 이제 다 후보자의 어떤 뭐 배우자의 문제가 얘기가 되고 있는데, 어쨌든 미성년 자녀가 거액의 부동산, 뭐 예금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배우자 같은 경우에는 뭐 언니, 친언니와의 어떤 이제 수상한 뭐 돈거래 이런 것들이 좀 의혹으로 제기가 되고 있어서 사실 검증 질문서에 이런 거 다 담고 있었는데 청와대가 제대로 파악 못했던 거 아니냐 이런 주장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거죠.
네. 예. 알겠습니다. 자, 그 청와대 얘기 좀 해봤고요. 청와대는 뭐 이제 어떻게든 홍종학 후보자를 이제 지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야당은 지금 그렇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야당의 목소리가 점점 이제 격앙되고 있는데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가 오늘 홍종학 후보자에 대해서 입을 열었습니다. 어떤 얘기를 했을까요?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더 걱정인 것은 청와대와 여당입니다. 오히려 국민의 상식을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캠코더 인사, 즉 캠프, 코드, 더불어민주당 인사에 매달리면서 인사 참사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홍종학 후보자, 더 이상 국민을 실망시키지 말고 결단하십시오.
네, 안철수 대표 스스로 이쯤 되면 홍종학 후보자 스스로 자진 사퇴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자, 국민의당에 이어서 노은지 기자, 정의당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정의당이 그동안 고위공직자 탁 찍어가지고 만약에 반대한 고위공직자가 다 100% 낙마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일명 정의당 데스노트라고 불리는데요.
데스노트. 예.
정의당에 찍히면 무조건 낙마다 이런 얘기가 돌면서 나오는 얘기인데, 네, 노트를 한번 펴보니까 저렇게 3명이 등장을 했는데요.
실제로 이게 사례가 있군요.
안경환 전 법무부 장관 후보자, 그리고 조대엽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였고, 박성진, 그 바로 직전이죠. 박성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 역시 정의당에서 사퇴하라고 한 이후에 모두 낙마를 했습니다. 그래서 홍종학 후보자가 데스노트에 올랐다 안 올랐다 뭐 이런 의견들이 분분했는데 사실은 지금 정의당도 조금 고심을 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더라고요.
네. 아직 명확하게 입장이 정해지진 않은 모양이죠?
네, 그렇습니다.
아.
자, 그래서 이제 실제로 표결하는 의원들의 대표, 그러니까 원내대표한테, 정의당 원내대표에게 이걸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입장이냐. 노회찬 정의당 원내대표에게 물어보니까 이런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이제 법적 하자가 없다고 하면서 이제 결과적으로 청와대가 부도덕한 방법을 권장하는 것 아니냐. 국민들에게 이제 문제로 여겨지는 건 맞지 않냐, 뭐 이런 입장인데, 그러면서도 일단 아직 청문회는 열리지 않았으니까 좀 지켜봐야 된다라는 입장을 또 좀 피력을 했었거든요. 자, 의원님께서 보시기에 일단 정의당의 데스노트에 이 후보자의 이름이 올라갈까요? 올라가지 않을까요?
<laughs> 어려운 질문인데요.
<laughs> 제가 오히려 이걸 해석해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왜 정의당이 언젠가부터 데스노트가 됐는지 한번 우리가 분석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다른 당과는 다르게 정의당은 정말 청문회를 보고 판단을 하더라고요. 여론의 동향들을 파악하고 물론 그 전에 안 된다고 강하게 밀어붙였던 후보들도 있습니다.
예.
근데 다른 야당 같은 경우 입장을 정하고 청문회를 들어와요. 이 사람은 부적격하다. 그럼 청문회에서 본인의 해명을 충분히 못 들어봤기 때문에 이게 그럴 경우도 있고 아닐 경우도 있거든요.
네.
실제로 낙마한 사례들 보면 뭐 그것들이 부적절하다라고 판단돼서 낙마한 경우들도 있고 그래서 정의당은 기본적으로 청문회를 좀 보고 그리고 국민들의 여론에 따라서 하는 경우가 가장 많았고요.
그렇죠. 예. 예. 보고, 청문회 보고. 예.
물론 한두 케이스는 그 전에 입장을 정한 적도 있습니다.
네.
물론 그런 경우도 다 낙마를 했죠. 그래서 이제 국회 안에서는 정의당의 데스노트가 굉장히 설득력을 얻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
예.
그런 면에서 보면 홍종학 후보자도 뭐 불법은 아니고 탈법은 맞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말들이 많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청문회이고 그 청문회에서도 핵심은 뭐 불법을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국민 정서상에 이것들이 납득 가능할 만한 일인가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고요.
네. 네. 네.
또 하나는 사실은 요즘에 홍종학 후보자 관련해갖고 5대 인사원칙을 야당이 안 해요, 이야기를. 갑자기 안 하시잖아요. 왜?
그러네요.
5대 인사원칙은 통과된 사람이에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제 5대 인사원칙에는 해당되는데, 그러니까 다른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저희 국회가 그 운영위원회를 열어서 이제 새로운 인사청문 기준들을 좀 만들어내서 이런 논란들이 좀 어떤 소모적으로 가는 것들은 좀 이제 지양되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됩니다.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근데 어찌됐건 좀 청문회가 녹록치는 않아 보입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이제 논란이 좀 불거졌기 때문이겠죠. 노은지 기자가 홍종학 후보자 과거 국회의원 시절에 좀 발언들을 좀 또 좀 찾아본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저희가 자꾸 내로남불 얘기를 해서 좀 이제 그렇긴 한데 사실은 홍종학 후보자 내로남불이 좀 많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찾아보면 계속 나와요. 그래서 좀 준비를 해봤는데 사실 인사청문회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과거에 홍종학 후보자는 인사청문회에서 저격수로 불릴 정도로 좀 날카로운 질문을 했던 모습인데요.
예.
당신의 저격수로 불렸던 홍 후보자의 모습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이거를 증여하셨기 때문에 종합부동산세를 덜 내시는 거죠.
종합부동산세는 따로 따로 또 그건 그 각자 가진 거에 대해서 내는 것이고요. 또 증여는 증여대로에 또 저 나름대로.
아니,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제 이 아파트가 이 16억이 시세인데 3억 원이나 적게 신고했으니까 이제 이렇게 재벌들에 대해서 세무조사를 좀 강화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게 재벌들 이런 변칙적인 상속을 더 잘 관리하기 위한 겁니까?
자, 홍 후보자의 청문회까지의 험로가 상당히 예상되는데 이 위기를 좀 어떻게 헤쳐나가게 될까요?
<laughs>
아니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은 청문회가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저 현오석 기재부 장관 것도 이제 그 딸에게 아파트를 증여한 것들에 대한 질문을 하는 내용이거든요.
청문회.
근데 저 내용이 그겁니다. 그러니까 2005년 7월 달에 반포 아파트 문제인데 8월 달에 부동산 종합대책이 발표가 됐어요.
네.
근데 그 전에 직전에 판 것 아니냐 이런 부분의 문제고 반면에 지금 홍종학 후보자의 30억이 좀 넘는 그 증여 관련된 부분은 10억 이상의 그 세금을 내면서 이제 정리된 거라서 약간 굉장히 좀 다른 문제다.
네.
이렇게 정도 말씀을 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참고로 강훈식 의원은 이제 더불어민주당 지금 <laughs> 여권의 여당의 대변인이기 때문에 뭐 설명하시는 게 어느 정도 저도 이해가 됩니다만 뭐 그게 여러 가지 논란들이 지금 보도가 되고 있고 하기 때문에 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또 아마 판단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새로 논란이 제기됐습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자, 바로 갑질 계약서 논란입니다.
갑질 계약서.
네, 이 계약서에는 도대체 어떤 내용이 들어있길래 하셔서 제가 계약서 재구성해봤습니다. 자, 내용 보니까요. 자, 여러 가지 그런 항목이 있는데 좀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알기 쉽게 다시 번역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문항. 자, 갑을 사이에 이의가 있을 경우 갑의 해석을 따르기로 한다. 자, 이 말은 집주인과 세입자가 싸울 경우 집주인 결정에 따른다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 임대료 2개월 이상 연체할 경우 갑이 일방적으로 계약 해지할 수 있다. 이 말은 사정이 생겨 돈을 못 내더라도 집주인이 세입자를 쫓아낼 수 있다. 이렇게 악용될 수 있는 조항입니다.
그렇군요.
자, 이 모든 조항, 그리고 이제 조항 불이행으로 갑이 소송 제기할 시 모든 경비는 을이 부담한다.
네.
자, 이 말은 이 조항이 좀 부당하더라도 갑이 소송을 제기했을 때 을이 이 모든 비용을 내야 한다. 이렇게 좀 분석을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세입자 입장에서는 읽기에도 상당히 벅찬, 숨이 막힌 계약서 조항들입니다.
네.
저희 취재진이 이제 홍 후보자 부인에게 쫓겨났다는 전 세입자를 만나봤는데요.
네.
자, 계약 기간이 2년이나 남은 세입자였는데 이렇게 당시 상황을 회고했습니다.
자, 한겨울에 건물 비우라는 날벼락 같은 소식 전하고 쫓아내다시피 했다라는 그런 말인데요. 좀 더 들어보니까 계약 기간이 아직도 2년 동안이나 더 남아있었던 상태더라고요.
아, 계약 기간이 2년 더 남아 있었다.
그런데 왜 쫓아냈느냐? 예, 리모델링 공사가 그 이유였다고 합니다.
예.
자, 홍 후보자.
이번에는 홍종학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가 어제도 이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오늘 제가 좀 추가로 전해드릴 뉴스가 생겼습니다. 자, 먼저 오늘 홍종학 후보자가 아침에 출근길에 나섰는데요. 어떤 모습이었는지 먼저 영상을 보시고 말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나중에 소상히 말씀드릴게요. 네, 소상히 말씀드릴게요.
국장님, 저 부인 소유 건물에서 거의 쫓겨나다시피 했다는 세입자 증언이 나왔는데.
네. 네, 나중에 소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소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홍종학 후보자 관련해서 지금 또 얘기가 좀 전해진 게 있는데 강병규 기자, 어떤 내용인지 좀 소개 좀 해줄까요?
네.
네.
예, 제가 큰 화면으로 이해하기 쉽게 준비해봤습니다.
네.
예, 가보겠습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자, 홍종학 후보자에 대한 끊이지 않는 그런 의혹. 자, 제가 사실 어떤 악감정이 있어서 이렇게 매일 홍 후보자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이 아니냐 생각하시는 분이 있겠는데요.
그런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닙니다. 하지만 저도 계속해서 논란이 불거지고 있어서 또 알기 쉽게 설명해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겁니다.
예.
자, 먼저 그제 어제 브리핑 해드린 내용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중학생 딸에게 이제 8억 원짜리 건물을 편법으로 증여했다라는 의혹, 그리고 특목고 폐지를 외치면서 딸 1년에 1,500만 원 학비에 그런 귀족 학교에 보냈다라는 그런 논란, 그리고 서울대 가라 학벌주의 조장 발언까지. 자, 말하기도 이제 숨차지만
사실은 민주당에서는 꼬투리 잡는 거다라고 하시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게 몇 가지 좀 짚어볼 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계약하면 보통 그 임대 계약을 하면 이렇게 변호사 대동하고 하진 않잖아요. 부동산 업자들이 써주는 계약서에 쓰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후보자의 경우도 부동산 업체에서 추천한 계약서를 썼다는 것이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그걸 저는 뭐 개인적으로 꼼꼼히 본 사람들은 많지 않았을 거라고 보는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실을 인지한 다음에는 직후에 바로 시정하겠다 이런 입장을 후보자가 내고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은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하나 들고요.
예.
두 번째는 지금 저 건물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야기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건물이 25년 정도 돼서 충무로 상가인데 굉장히 노후된 건물이에요.
네.
그 실제로 이 주인의 이 홍 후보자의 입장에서는 이게 안전상의 철거를 하지 않으면 실제로 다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그 뭐 철거를 하는 것, 이건 이제 리모델링하고 그런 안전상의 철거 문제는 좀 약간의 뉘앙스의 차이가 좀 있어서 후보자는 그렇게 설명하고 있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우 안타깝게 이 상황에 대해서 후보자는 인식하고 있고 또 원만하게 이루어졌지만 또 한겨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안전 문제도 좀 한번 좀 되짚어 봐달라 이런, 제가 오기 전에 한번 물어봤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예.
이런 이야기가 하도 많이 나오고 저 또 당에서 대변인을 맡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브리핑 해드릴 때가 있거든요.
아, 예.
그래서 물어보니까 그런 정도의 답변을 제가 들을 수 있어요.
그러셨군요. 근데 이제 이런 것 같습니다. 아까 그 갑질 계약서 논란이 불거지고 이게 또 특히나 더 논란이 되고 있는 이유는 아까 강 기자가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만 홍종학 후보자가
그렇습니다. 저희 정치부 취재기자가 직접 가서 이제 만나봤는데요. 일단 영상 준비했거든요. 한번 직접 목소리 들어보시죠.
자기들 사정으로 이제 주차장을 만들겠다고 그래서 나온 거 아닙니까? 1년 계약 연장을 해주겠다고 그랬죠. 가자. 근데 그거는 쉽게 말해 1년 안에 비우라. 나가라는 거지. 그때 당시는 지금 하늘에서 뭐가 뭐 벼락 맞아 같은 거. 그때 당시 같으면요, 뭐 그 아주머니 진짜 나쁜 아주머니가 중기층에서 중기부로 승격됐는데 처음 장관인데 정말 첫 단추 잘 깨야 되는데.
근데 노은지 기자 좀 입장이 엇갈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홍 후보자 측은 원만하게 세입자랑 합의가 됐다는 거고 세입자 주장도 좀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 예.
사실은 뭐 1년 정도 계약을 연장해 주겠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데 저분 같은 경우는 뭔가 이제 인쇄소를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기계나 이런 것들을 옮기려면은 가게 구하는 게 만만치 않다고 해요.
아, 인쇄소.
그리고 저런 통보를 받았던 게 겨울이다 보니까 좀 더 저렇게 쫓겨났다 이렇게 느꼈던 것 같은데 어쨌든 1년이라는 기간 동안 뭐 이제 좀 봐주겠다라고 한 것 물론 이제 그것도 쫓아냈다 이렇게 받아들인 것 같고요.
그렇겠죠.
특히 이제 자기들이 주차장 만들려고 쫓아낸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홍종학 후보자 측에서는 뭔가 우리가 논란은 없고 원만히 합의한 거기 때문에 그냥 뭐 문제없이 해결됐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사실은 이제 그 나오셨으니까 의원께 좀
네네. 네, 네.
강 의원께 질문 좀 하시죠.
여쭤보고 싶은 게 지금 야당 입장에서는 계속 얘기를 하는 게 내로남불이다.
<laughs>
이게 뭐 편법, 뭐 불법이 아니라고 해도 그동안 본인이 했던 말과 상당히 좀 배치되는 행동들을 많이 해왔다.
언행불일치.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거
측의 해명은요, 이제 관행적으로 사용하는 계약서였다라고 이제 밝혔습니다만, 과거에 이제 민주당에서 을을 지키는 을지로위원회 부위원장으로 활동했기 때문에 이 논란은 더욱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강병규 기자 수고했습니다. 자, 근데 노은지 기자, 어떻습니까? 지금 이 갑질 계약서 이제 논란이 좀 불거진 건데 실제로 뭐 변호사들 얘기를 좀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네.
그 법조계에서는 어떤 얘기를 합니까? 이 부분 관련해서. 예.
일단은 지금 이제 홍종학 후보자 관련해서는 다 이게 불법은 아니고 뭐 편법이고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와요.
예.
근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 한 변호사에게 물어봤더니 불법은 아니라고 해도 이제 그 갑으로서 우월적 지위를 이용한 갑질 계약은 분명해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라고 하던가요?
왜냐하면 이제 민법 규정상 뭔가 그 이제 건물 이제 리모델링 얘기를 했잖아요. 이제 건물을 좀 훼손하거나 좀 변경을 해야 될 경우에 이제 오히려 이제 임차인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하거나 이런 식으로 사실 이제 계약서 내용을 꼼꼼히 따져보면 갑이 원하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조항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이 계약서를 사인을 해버렸던 이제 을의 입장에서는 나가라고 했을 때 그냥 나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된 거라 이게 뭐 민법상으로 뭔가 규정이 잘못됐다라고는 하지 않더라도 갑으로서 뭔가 우월적 지위를 이용해서 이런 계약서를 쓴 건 맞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예. 그렇군요. 강병규 기자가 아까 그 세입자를 그 지금 을의 입장에서 좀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세입자를 직접 채널A가 만나보지 않았습니까? 아까 그 얘기를 잠깐 했는데 뭐 어떻습니까?
예.